오늘은 멋진 옷을 차려입고 그대와 함께 그곳에 가려네. 모두가
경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
경선 방법은 정해져 있어요. 핸드폰 100% 여론조사, 안심번호로. 그러니까 예전에는 당원 투표가 뭐 한 50%, 그 다음에 집전화로 하는 여론조사가 50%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조직선거나 동원선거를 야기할 우려가 너무 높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이번에는 당원 투표는 없는 걸로 했고요. 그 다음에 집전화 여론조사도 너무 객관적이지 않다. 낮 시간에 집에서 전화를 받고 있는 사람이 대부분 50대 이상일 확률이 높고, 또 이게 어쨌든 인구수에 맞춰서 비율대로 여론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50대, 60대가 20대로 눌러요. 나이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자동응답기에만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번부터 이제 핸드폰으로 하는 여론조사로 100% 바뀐 거고, 통신회사에서 번호가 공개되지 않는 것으로 추출해서 넘겨주고, 인구 비례에 맞춰서 뭐 예를 들면 순천 같은 경우는 30대 남성은 뭐 7%, 30대 여성은 뭐 5% 뭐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번호를 추출해주죠. 그러면 그것을 이제 여론조사를 통해 가지고 후보를 확정하는 것인데, 후보가 3인 이상이 되면 결선 투표로 하도록 되어 있어요. 1, 2위가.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많은 변수가 생길 것 같고요. 그러나 정치라고 하는 것을 시작했고 또 정치인으로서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이제 소명이 생긴 입장에서, 제가 요즘 이제 지역에 다니면 술자리나 이런 데 많이 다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항상 건배사를 요구를 받는데, 제 건배사는 언제나 동일합니다. 재선 넘어 대선으로가 제 건배사인데요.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헌법에 만 40이 되지 않으면 대통령 출마를 못해서 저는 재선을 다 완료해도 대통령 출마를 못합니다. 3선 의원이 되고 대선에 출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한민국을 정말 바꿀 수 있는 그런 정치를 좀 해보고 싶고요.
나는 모든 걸
예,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저 이정현 의원님 여기 선거사무소가.
어딘가에 파랑새를 찾고 싶었지.
의원님 계세요?
아니요, 여기 사무실에 그거 안 나오셔요.
아, 그러세요?
밖에서 활동하세요.
아, 어떻게 그럼 평일에는 안 오세요?
그거 안 오셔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 지금 저희들 얼굴 안 본 지 오래됐어요.
네. 네. 아, 그러면 어디 계세요? 좀 얼굴.
밖에서 시민들 만나고 지금.
그 보통 이제 그 뭐 아침 인사나 뭐 퇴근 인사 하러 어디 자주 다니세요? 저희가.
아, 그런 아침 인사, 퇴근 인사를 특별히 이렇게 아직은 저기 다른 의원님들은 뭐 고정적인 이렇게 정해놓고 그 자리에서 하시던데 요즘은 그냥 이게 개인 개인 이렇게 만나러 다니시더라고요.
네. 네. 아.
개인만 뭐 굳이 사무실 곡성에도 하나 있지 않았어요?
예. 곡성에는 있었었죠. 근데 지금은 그 선무가 빠져나와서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이게 외곽 지역에다가 들어서 여기가 아닌가? 우리 곡성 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막 곡성 다시 찾아왔는데 거기.
네.
어디 막 밖에 화려한 그런 선거를 좀 싫어하신다대요. 난 모르겠는데 저 이렇게 서바반이.
네.
뭐 길에서라도 인터뷰를 해서 조금 목소리 좀 담고자.
네.
다른데 다 거지다 여기부터 왔습니다.
하여튼 의원님은 좀 특이하세요.
<laughs> 예,
사무실에 안 들어와요.
네, 뭐 사무실은 뭐 이게
예, 예.
아니, 다른 사람들은 하루에 한두 번씩 들어올 만도 한데 전혀 안 들어오시고 회의를 하면 우리가 의원님한테 가서 하든지 뭐 이 정도 안 들어오세요.
예. 예.
그냥 현장에서 승부를 보겠다. 여기 선거 사무실도 이 대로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하여튼 그런데 제가 내일, 어차피 내일까지는 계시죠?
예. 모레까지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저녁에 이걸 정리해가지고 의원님한테 보고 드려가.
예.
네.
연락 주신다고 해서 <laughs> 연락 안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왜요?
저희 진짜 부산 쪽에서 후보자님들 엄청 많이 찾아다녔는데 연락을 안 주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